그 다음에 이제 상승을 할 때 alt들이 큰 상승의 힘을 보여주는 마지막 피날레가 되지 않을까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랜만에 녹화 방송으로 어, 찾아뵙네요. 일단 시작하기 전에 이 매물대가 어, 제가 보는 지지 구간이고요. 여러분들이 지켜봐야 할 매물대이고, 기간적으로 봤었을 때는 월봉, 월봉을 보세요. 이틀하고 이십일 시간 남았죠? 마감하고 꼬리 작업을 줄 때 이러한 구간대를 하나 터치를 한다? 그러면 거기서 매수가 나오는지 지켜보시고 들어가시면 아마도 되돌림 저점이 아닐까 싶어요. 자, 일단은 여기가 저점일 가능성이 아예 없나? 그건 또 아니에요. 거래량이 줄면서 추세가 보면 고점 낮아지고 저점은 조금씩 높아지고 있죠. 근데 너무 전 저점과 비슷한 구간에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수렴으로 보기에는 조금 힘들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. 하지만 어, 이더리움을 보면 어, 또 올렸네요. <laughs> 안 보고 있었는데 또 좀 깼나요? 아, 깼네요. Dominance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? 이더리움 dominance가 만약에 이 추세 라인을 깨면 뭐가 된다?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이 추세 라인이었죠. 여기를 깨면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것이고, 여기를 깨면 이더리움이 롱을 잡는 거를 추천드리고, 여기를 깨면 이더리움 장이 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실제로 이걸 깬 이후로 이더리움이 많이 오르고 있죠. 비교적 지금도 보면 이더리움이 dominance를 비트코인에서 많이 가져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, decoupling이 나면서 이더리움은 생각보다 꽤나 큰 반등을 주고 있지만 비트코인은 많이 못 오르고 있는 모습이에요. 최저점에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였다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잠시만요. 십오 분 봉으로 가볼게요. 여기서 봐야겠죠. 그러면 한 칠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네, 폭이 다르다라는 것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어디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, 어떤 패턴을 봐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추세 같은 경우에는 retest를 많이 할 구간들이 좀 보이거든요. 이 추세 라인도 나쁘지 않다라고 일단 보고 있어요. 전 고점들을 이은 추세 라인인데 이것을 뚫었을 때 강한 빔이 나왔었고, 되돌림을 주었을 때는 꾸준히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. 만약에 여기가 깨진다 라고 하면 제가 볼 것은 딱 두 가지인데요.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channeling을 볼 것이고, channeling을 보게 된다면 다음 구간이 아마도 기간적으로 봤었을 때 나쁘지 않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더 간다면 이렇게도 진행이 될 수도 있겠지만요. 그쵸? 어, 횡보하다가 retest 받고 한 번 더 떨어지고 올린다면 이렇게 상승 divergence가 끼고 일, 뭐 일, 이, 삼, 사, 오 파동으로 A, B, C의 일, 이, 삼, 사, 오 파동 해서 완벽하게 조정이 나오고 올라간다면, 정석인다면 이런 하단 구간까지도 갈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. 만약에 정말로 깊게 떨어진다 라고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매물대를 마지막으로 볼 건데, 여기가 깨지면 이제는 다시 한 번 더 하방도 오픈할 예정이에요. 지금 같은 경우는 하방 오픈은 크게는 안 하고 있어요. 언제까지? 테더 dominance가 중요한 구간을 깰 때까지. 일단은 제가 어, 이번에 조정이 꾸준히 올 것 같다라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한글방에서 계속 말씀드렸었죠.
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여기에서 일 차 들어가고 여기서 헌팅 당해가지고 이 차를 여기서 다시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올라올 때마다 저는 저항이 나올 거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렸고, 그 저항 구간이 언제부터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냐면 최저점에서 반등을 살짝 하고 있었을 때, 이때 말씀드렸거든요. 그래서 과정이 만들어지지 않았을 때였죠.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반등을 하면 저항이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고, 어, 실제로 한 번 더 언급을 한 게 한글방에서는 테더 dominance였어요. 테더 dominance가 제가 보기에는 하나의 왕관 패턴을 이루었고 중요한 구간에서 반등을 나오려고 하는 게 보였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테더 dominance가 올라간다면 비트코인은 뭐가 돼야 되죠? 떨어져야 되죠. 그래서 추가적으로 반등을 할 경우 이러한 저항 구간 또는 이러한 매물대까지도 오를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한 번 더 빠질 가능성이 존재하겠구나라고 본 겁니다. 일단은 자, 일봉 봐볼게요. 일봉도 아직까지는 추세가 하방으로 이어져 있죠. 최소한 이 구간이 깨지기 전까지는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가 깨진다면 그때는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돌파할 이제 추세를 보면 될 것 같은데, 어, 지금으로서는 비트코인의 힘보다는 이더리움이 좋기 때문에 이더리움 위주로 롱을 잡는다면 잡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싶고요. 그 외에는 주봉을 보면 연속으로 칠 연속 양봉이 나왔거든요. 비트코인 역사상 연속 칠 연속 양봉이 나온 경우가 흔치가 않아요. 어, 일단은 이 캔들이 나왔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노래를 불렀습니다. 제발 현물 사세요라고. 장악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량 캔들이 최고점에서 조정을 준 이후 처음으로 둘 다 장악이 나온 건 처음입니다. 여기서는 현물을 꼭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리고, 저도 현물을 전부 다 매수했죠. 여기서 그 다음에 칠 연속 양봉이 나온 거예요. 과거로 돌아가 보면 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여덟 번이었죠. 여기도 뭐 몇 번 안 되고요. 여기도 몇 번 안 되고, 과거로 쭉 봐도 여기서 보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그리고 여기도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. 그래서 보통은 네 번, 다섯 번에서 연속으로 이어지면 한번 조정 주기 전에는 일곱 번이 적당한, 그래서 한 이 개월 정도죠. 이 개월 정도가 적당한 상승 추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만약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정을 준다면 한번 떨어지고 음봉 만들고 다시 한번 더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을 우리는 열어보고 있는 게 저는 맞다라고 일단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도지가 음봉을 이렇게 마감을 하더라도 패닉 안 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더 되돌림을 주고 하는 찍고 올라갈 가능성도 보이기 때문이죠. 만약에 정말로 깊게 깊게 되돌림 준다 그러면 월봉 하단까지 볼 거예요. 여기까지는 오픈하는 건데 이론상 여기로 가면 정말로 되돌림이 깊죠. 거의 영 점 오 되돌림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는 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. 정말로 최대값으로 준다고 해도 저는 한 삼팔이 정도를 오픈을 할 것 같습니다. 삼팔이. 정말 매력적인 가격은 이런 매물대인데 겹치는 구간이 없기 때문에 아직 고점이 안 나왔나 싶기도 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늘려본다면 고점이 뭐예요? 십일만 칠천 달러 정도 도달하고 큰 되돌림 준다? 그렇다면 이런 구간이 한 번 더 retest 할 만한 구간이 될 수도 있다라고 일단은 볼 수가 있고요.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보면 역해숄이라고 보기에는 왼쪽 숄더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cup and handle 패턴 주고 고점을 돌파했다라고 일단은 보는 게 좋을 것 같고, 여기서도 이제 대형 cup and handle 패턴을 그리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지금 보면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고점 높여지고 있기 때문에 하락 divergence가 낄 거예요. 한번 돌리면. 그러면 이 구간이 아마도 다음 단계의 강한 저항 구간이 될 것이며, 여기서 이러한 추세 라인, 그렇죠? 이런 추세 라인 다시 맞고 올리든지 깊게 비트코인이 떨어진다면 같이 한 번 더 하락하고 이제는 정말로 이더리움 장이 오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은데, 제 개인적으로는 아마도 이 추세 라인을 지켜주면서 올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올리더라도 되돌림 깊게 줘도 여기 찍고 이런 식으로 가다가 뭐 ascending triangle을 그리던 아니면 이평 타고 바로 그냥 뚫어버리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이더리움 장이 온다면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조금 큰 관점인데, 어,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바라봐야 할 마지막 패턴이 어떻게 그려질지 생각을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항상 나오듯이 불장 나오고 조정 나오고 불장 나오고 조정 나오고 불장 나오고 또 조정이 나온다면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이러한 상승 웨지 가능성을 열어둬야 될 것 같고, 만약에 여기서부터 시작했다 그러면 어떻게 봐야겠어요? 이런 식으로 봐야겠죠? 그래서 한 번 더 깊게 내린다면 이런 식으로 상승 웨지가 형성이 되면서 여기가 마지막 파동 숏 장기 스윙 타점이 될 것이며, 이제 alt장은 여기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여기서 비교를 해드리면 비트코인이 떨어질 때는 이제 메이저 alt들이 dominance를 흡수한다는 가정 하에 decoupling이 나면서 횡보를 할 거예요. 그리고 반등을 한다면 올라갈 것이고요. 다시 떨어지면 횡보를 할 거예요. 그, 그게 아마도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, 그쵸? 그 다음에 이제 상승을 할 때 alt들이 큰 상승의 힘을 보여주는 마지막 피날레가 되지 않을까 라고 일단은 생각을 하는데, 그거는 언제까지나 어디까지나 이게 웨지 형태로 나왔을 때 제가 생각하는 그림이고, 그게 아니면 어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에게 금 차트를 보여드렸죠. 금 차트를 보시면 이티에프가 상장한 이후에 금이 조정이 아닌 계속 우상향으로 차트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줬어요. 그래서 그것 또한 우리는 비트코인에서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는 사 년 사이클 불장이 아닌 그냥 계속 우상향, 조정 줬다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우상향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담을 구간을 주지 않는다 라고 가능성도 열어두는 것도 맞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매매할 때 꼭 dominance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정말로 수익 분배를 잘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포지션을 이더리움이 올라갈 때는 이더리움 쪽에 조금 더 넣고, 내려가는 곳을 매매하고 싶다 하면 비트코인에 조금 더 넣으면 좋고, 반대로 이더리움이 빠지면 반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래서 테더 도미넌스가 지금은 또 한 번 더 쭉 빠졌는데 이게 추세를 꺾을지 안 꺾을지 한번 지켜보면서 이것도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매물대가 깨질 시에는 아마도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향해 달려갈 거라고 일단은 볼 것 같고요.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